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닌입니다. 며칠 전부터 북경오리가 너무너무 땡겨서 북경오리 전문점을 검색해 바로 예약했습니다. 더 리버사이드 호텔에 있는 따뚱입니다. 예약 전화 시에 직원분께서 북경오리 전문점이라는 프라이드가 강하셨어요. 북경오리는 굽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 꼭 미리 예약해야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믿음이 갔지요. 따뚱은 정말 유명하고 후기도 좋더라고요. 기대하고 방문했습니다. 로비는 굉장히 아담했어요. 그치만 갖출 건 다 갖췄답니다. 따뚱은 2층에 있습니다. 보통 호텔 레스토랑에서 룸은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데 따뚱은 모두 룸으로 되어 있어 좋더라고요. 인원에 따라 룸을 제공해 주시더라고요. 저희는 2명이라 딱 2명이 앉을 수 있는 룸으로 안내받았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 먼저 마셔줄게요. <laughs> 이렇게 글로만 봐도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해 보이죠? 현지 주방장을 초빙하고 현지와 같은 베이징 덕을 재현한다고 합니다. 2인이서 북경오리 한 마리를 주문했습니다. 코스 요리에도 북경오리 메뉴가 있는데 코스보다는 한 마리 주문하는 걸 추천받았어요. 으아, 북경오리는 이렇게 셰프님이 바로 앞에서 해주시는 카빙을 보는 것도 재미가 있어요. 예전에 신라호텔 8선에서는 남은 고기로 볶음밥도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따뚱은 그런 건 따로 없고 오직 고기로만 먹습니다. 따뜻한 전병을 갖다 주십니다. 우와, 정말 푸짐하죠? 2인이서 먹기에 양이 많긴 했어요. 3인도 충분하겠어요. 야무지게 싸볼게요. 고기, 껍질, 야채들까지. 그리고 이 소스 정말 맛있어요. 핵심입니다. 굴소스랑 간장 등이 섞인 소스 같아요. 정말 달짝지근하고 짭조름하면서 너무 맛있네요. 뭘 찍어 먹든 맛있는 소스 같아요.
아, 진짜 너무 행복해요. 따뜻하고 쫄깃한 전병 안에 고소한 오리와 그리고 껍질이 장난 아닙니다. 기름이 나오는데 그냥 제 입에 확 스며들어요. 계속 느끼고 싶은 맛.
너무 맛있어.
그리고 아삭한 야채와 굴소스의 조합.
그러니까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메뉴 하나로 지루하지 않아?
살은 되게 부드럽고 엄청 담백한데
이런 생각 절대 안 하셔도 됩니다. 계속 입이 즐겁고 먹을 때마다 새로운 맛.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껍질? 이거는 되게 바삭하고
응.
적당히 기름기가 있으면서 너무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
응. 짱! 진짜 너무 맛있어. 껍질.
응.
이렇게 씹으면 씹는 순간 기름이 쫙 입에 스며들어.
응, 쫙. 응.
그러면서 그 기름 맛이 너무 고소하고 맛있고 껍질은 또 바삭하고. 와, 이거는 진짜 조화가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먹으면서 중간에 이 싸먹는 전병을 또 갖다 주세요.
이건 먹지 말고 이거 먹어.
<laughs> 엄마가 이건 먹지 말고 지금 나온 거 먹으래요. 2차전 시작.
응. 응. 특이한 맛.
껍질 장난 아니에요.
더 먹게?
오리 다리.
껍데기.
후식으로 망고와 복숭아를 갈아 만든 샤베트를 주셨습니다. 시원하고 달콤하고 입가심으로 딱 좋았어요.
클리어했습니다. 남은 거는 싸갈 거예요.
북경오리 드시려면 따뚱 꼭 오세요. 강력 추천합니다. 북경오리 한 마리와 사이다를 포함해서 94,400원을 결제했습니다. 발렛이 이 티켓을 주시는데 계산 시 보여드리면 도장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발렛비를 계산하시면 되세요.